송가인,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동화 속 결혼식 올리다. 가수 송가인이 오늘 한국에서 마치 동화 속 장면 같은 결혼식을 올리며 많은 이들의 축복 속에서 인생의 새 장을 열었습니다. 전통과 현대적 감각이 어우러진 특별한 예식은 송가인만의 따뜻하고 감성적인 분위기로 가득 차 참석자들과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꿈같은 결혼식의 배경과 장식. 송가인의 결혼식은 마치 동화 속 한 장면을 연상케 하는 분위기로 꾸며졌습니다. 웅장한 꽃 장식과 로맨틱한 조명, 그리고 아름다운 드레스까지 모든 요소가 완벽 조화를 이루며 결혼식장은 송가인의 감성과 스타일을 그대로 담아낸 아름다운 무대로 변신했습니다. 그녀는 전통 혼례복과 현대적 디자인의 웨딩 드레스를 번갈아 입으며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아름다움을 한층 돋보이게 했습니다. 사랑과 감사 담긴 송가인의 소감. 결혼식에서 송가인은 축하해준 모든 이들에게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며 앞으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잊지 않고 행복하게 살아가겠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송가인의 따뜻한 말에 많은 참석자들도 함께 감동하며 축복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팬들과 함께한 특별한 순간. 특히 송가인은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만큼 결혼식에 팬들을 위한 특별한 시간도 마련했습니다. 그녀는 결혼을 축하해준 팬들에게 감사를 표하며 결혼식 후에도 변함없이 팬들과 소통하며 활동을 이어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동화 같은 결혼식, 새로운 출발을 알리다. 오늘 송가인의 결혼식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자 새로운 출발을 알리는 중요한 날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가수로서 더욱 성숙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가겠다는 뜻을 전하며 결혼 이후에도 활발한 활동을 예고했습니다. 동화 같은 결혼식을 통해 한층 더 빛나는 송가인의 모습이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으며 그녀의 앞으로의 여정에 팬들의 따뜻한 응원과 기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송가인 11월 10일 SBS 미우새 게스트 출연, 모벤져스와 유쾌한 인기대. 가수 송가인이 오는 11월 10일 SBS 인기 예능 프로그램 미운 우리 새끼의 특별 게스트로 출격합니다. 특유의 솔직하고 유쾌한 매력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송가인이 이번 방송에서 모벤져스와 함께하는 입담 대결을 펼칠 예정이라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모벤져스와의 특별한 케미스트리. 미우새는 어머니들이 직접 자녀들의 일상을 지켜보며 솔직한 반응과 코멘트를 나누는 프로그램으로 모벤져스라 불리는 어머니 출연진의 활약이 돋보입니다. 송가인은 어머니 출연진과 유쾌한 대화를 나누며 트로트 여왕다운 입담을 뽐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으며 특유의 친근한 매력과 재치 있는 답변으로 모벤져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송가인이 밝힐 결혼과 가정생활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가 방송의 큰 웃음을 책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송가인의 일상과 진솔한 이야기. 이번 출연에서 송가인은 결혼 후 생활과 무대 뒤 일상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며 팬들이 궁금해하던 사적인 부분도 일부 공개할 계획입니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뿐 아니라 평소에 볼 수 없었던 그녀의 인간적인 면모를 엿볼 수 있어 시청자들의 호응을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무벤저스의 응원과 조언을 받으며 따뜻한 소통의 시간을 갖게 될 송가인의 모습도 기대를 모읍니다. 시청자 기대감 폭발. 송가인의 미우새 출연 소식에 많은 팬들은 송가인의 솔직한 입담이 벌써 기대된다, 무벤저스와의 케미가 폭발할 듯 등의 반응을 보이며 뜨거운 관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녀의 등장으로 이번 방송이 한층 더 활기를 탤 것으로 보이며 평소 송가인의 팬뿐만 아니라 미우새 시청자들에게도 유쾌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11월 10일 방송될 송가인의 미우새 출연은 팬들과 시청자 모두에게 잊지 못할 즐거운 시간이 될 것입니다. 송가인의 특유의 유쾌함과 무벤저스와의 특별한 케미스트리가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가 모아집니다.